네, 퍼지펭귄들님들 반갑습니다. 이 퍼지펭귄이 오늘 마지막 피날레가 나오면서 이런 윗꼬리가 긴 모습을 함께 확인할 수 있는데요. 현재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제가 말씀드리는 십팔 점 이 원에서 십팔 점 육 원 사이로 매수를 진행하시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윗꼬리가 긴 모습으로 가격 하락이 나오는 이유가 세력들의 이 강한 매도세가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저번에 이 세력들의 지갑을 함께 보면서 수급 흐름을 함께 체크했었는데 현재 세력들은 전부 다 매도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퍼지펭귄의 눌림목 구간을 공략하셔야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매 전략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본격적으로 분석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코인을 받아갈 수 있는 이벤트 하나만 알려드리고 넘어갈게요. 이런 퀴즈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쏠쏠한 용돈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오로지 퀴즈 정답만 맞추시면 사만 원 가까이의 코인을 받아가실 수 있고, 유월 십육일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갤럭시아 이벤트를 알려드려 사만 원 가까이 코인을 받아가셨습니다. 이런 용돈들 놓치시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리고 이 코인 이벤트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오늘 코인원 이벤트를 알려드렸고, 그리고 최근에도 빗썸 airdrop 이벤트를 통해서 약 이만 원 가까이 수익을 파신 분들도 있어요. 제일 금액이 컸던 이벤트는 넥스페이스의 airdrop 이벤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넥스페이스 airdrop 이벤트를 통해 많은 분들이 약 오십만 원 가까이 용돈을 벌어 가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 브리핑과 이런 코인 이벤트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현물뿐만 아니라 이렇게 선물 브리핑도 함께 전해드리고 있고, 이를 통해 수익 내고 싶은 여러분들 아니면 이벤트를 통해서 용돈을 벌어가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무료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신속하게 확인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까지 정말 잘 따라오셨습니다. 제가 퍼지펭귄 한 시간 봉을 먼저 보겠습니다. 한 시간 봉을 봤을 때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에 강한 매물대로 인해서 저항이 나왔다라는 거 많이들 확인할 수 있는데요. 현재 이 구간에서 매도세가 한 번에 강하게 터져주면서 거래량 보이시죠? 가격 조정이 크게 다가왔는데요. 현재 세력들의 매도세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팔 점 이 원, 십육 점 팔 원 구간에서 매수 기회를 포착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저는 이 퍼지펭귄이 여러분들이 올해 졸업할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바로 최근에 이 솔라나가 현물 이티에프 소식이 나오면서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줬는데요. 솔라나의 대표 수혜 코인이 이 퍼지 펭귄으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퍼지 펭귄의 강한 상승은 아직 한참 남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이런 눌림목 구간을 공략하면서 수익 내실 분들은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사공구 공사삼팔로 여러분들 연락 주시길 바라고요. 우리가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분할 매도를 통해 큰 수익을 낸 만큼 또 오늘 스톰엑스 램 호박 토큰을 통해서 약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보신 분들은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고 싶습니다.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드실 분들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사공구 공사삼팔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구독자 인증 메시지 한 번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락을 남겨주셔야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여러분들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브리핑 전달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추구하고 있는 이 매매 전략은 제가 만든 세력 매집 포착으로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포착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신호 사인을 드립니다. 이런 부분들도 거래량 터짐과 동시에 추세가 반전이 되고 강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을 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수 신호를 전달드리고 있죠. 제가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사월 십사일 이십이 원 매수와 그리고 매도가 사십일 원까지 말씀을 드렸고, 우리가 이 목표 수익률 팔십 퍼센트를 목표로 진행을 했습니다. 세력들의 매수가 굉장히 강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추가적인 거래량이 있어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터트리겠구나라고 판단을 했죠. 우리가 최근에도 이렇게 큰 수익을 봤지만 다시 한 번 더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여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매수를 진행을 하고, 세력들이 떠나갔을 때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매도를 진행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최근에도 포켓 네트워크라는 종목으로 굉장히 큰 수익을 얻었었는데요. 포켓 네트워크 또한 네 시간 봉을 봤을 때 현재 상단에서 내려오고 있는 이 추세선을 확인할 수 있고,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진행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 또한 제 기법 바탕으로 제작을 했고요. 제가 이 유월 십일에도 저에게 구독자 인증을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무료 브리핑을 드린 거 확인할 수가 있죠. 포켓 네트워크 세력들의 매수 신호가 떴기에 매수가와 그 다음 이 차 매도가까지 드렸고, 제가 보고 있는 이 이 차 매도가 정확히 오십팔 원 구간을 딱 목표로 하고 가격 자체가 하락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도 이 세력들의 매수 신호가 뜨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고, 이를 통해 약 이십사 퍼센트 이백사십오만 원 가까이 수익률을 얻을 수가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얼마든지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세력들의 매수 신호를 포착하여 여러분들에게 매도 신호를 전달드리는 것처럼 단타를 통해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벌어가셨으면 좋겠고, 생각보다 이 코인 단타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기법과 그리고 이렇게 세력들의 매수 신호가 떴을 때 정말 마음이 편해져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를 진행을 하고 수익 자체를 이 복리로 크게 쌓아 올리고 싶어요. 우리가 이 투자를 하는 이유가 큰 돈을 벌기 위해서잖아요. 이 코인 또한 제가 만든 지표를 참고해서 여러분들도 매매를 진행을 하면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만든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나눠드리고 있어요. 이뿐만이 아니죠. 제가 이 코인 무료 브리핑을 통해서 제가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 매수를 할 때 같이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할 때 같이 매도를 하면서 이런 브리핑까지 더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아직 코인이 너무 어렵다, 좀 더 영상을 보고 신뢰를 쌓아간 다음에 매매를 진행하고 싶다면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이 이벤트 있죠? 이 이벤트 또한 무료로 여러분들이 정말 한 달에 십만 원 이렇게 벌어갈 수 있는 이 초특급 이벤트이기 때문에 제가 정답과 또 이벤트가 나올 때 이 선착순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늦지 않도록 바로 문자 배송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 번호인 공일공 칠사공구 공사공팔로 백 퍼센트 무료니까 제 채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자 인증, 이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한 번씩 남겨주세요. 저는 그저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리는 이 무료 브리핑과 제가 이런 이벤트들을 여러분들이 손쉽게 알 수 있게 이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현재 이 하단에 이 구글 폼을 만들었는데요. 이 구글 폼을 클릭하게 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선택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코인 뉴스나 무료 브리핑방이 필요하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또 제가 현재 이 구독자님들에게 무료로 십 분 동안 일 대일 투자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 너무 어렵고 투자가 너무 어려우시다, 또 아니면 여러분들이 너무 고민이 많다고 하시면 제가 언제든 들어드릴 수 있으니까 이 투자 상담도 함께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중요한 기회들 놓치면 너무 아쉽고, 저도 여러분들과 긴 인연이 돼서 차곡차곡 이 수익을 쌓아가 이 복리 효과를 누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항상 여러분들 곁에 열려 있습니다. 차 인증 한 번씩만 남겨주셔야 여러분들과 인연이 돼서 연락을 드릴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신 점 감사합니다.